어? 이 노래 들어봤는데?
게임이나 해야쓰겠네. 와, 지연 누나네. 아, 뭐야 이게.
이거 우리 노래 아니야?
지금 이제 와서 다른 남자분들하고 갑자기 또 데이트 한다는 거는 또 생각할 수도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반 공식을 아예 공식으로 <laughs> 붙여버리는 노래를 선택했습니다.
이거 우리 노래 아니야? 야, 누가 대놓고, 야, 누가 이래.
얘 센스 있다. 나도 두세 번 겹쳐서 나도 저거 했을 텐데.
먹지도 못하는 술을 자꾸 마시고
이거 지연이 누나다.
이거 제국의 아이들 노래죠. 지연이다, 지연이. 100%다.
아무렇지 않게 지내다가도
아니 잠깐만, 이건 나오란 뜻이잖아요.
나도 몰래 네 사진을 꺼내.
형식아 안 나오고 뭐하니? 형식아 안 나오고 뭐하니? 형식아 빨리 나가!
아, 진짜 말도 안 돼! 아, 진짜 말도 안 돼!
내 맘에 텅 빈 너란 자리도 눈물만 고이지.
아, 이건 아니잖아요!
그냥 하염없이 서글퍼져. 네가 떠나간 뒤 매일 나 혼자 남겨진 아픔이 싫어. 자꾸 하염없이 눈물이 나. 자꾸 하염없이 서글퍼져. 너를 사랑한 뒤 매일 잠이 오지 않아. 이 지독한 후유증 때문에 난
이거 형식이 형 나가는 거 아니야? 이거 형식이 형 나갈 것 같은데. 아,
뭐지 이거?
잘 지낸다고
원래 이런 경우가 있나?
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. 그냥 하염없이 서글퍼져. 네가 떠나간 뒤 매일 나 혼자 남겨진 아픔이 싫어. 자꾸 하염없이 눈물이 나. 자꾸 하염없이 서글퍼져. 너를 사랑한 뒤 매일 잠이 오지 않아. 이 지독한 후유증 때문에 난
아, 모르겠다. 아무튼 우리 노래 후유증 많이 사랑해주세요.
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널 놓치지 않을 텐데, 널 놓치지 않을 텐데. 비 내리던 그날 밤 너를 붙잡았다면 내 옆에 아직도 네가 있었겠지. 제발 돌아와.
대박! 대박!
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. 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. 그냥 하염없이 서글퍼져. 네가 떠나간 뒤 매일 나 혼자 남겨진 아픔이
싫어.
자꾸 하염없이 눈물이 나. 자꾸 하염없이 서글퍼져. 너를 사랑한 뒤 매일 잠이 오지 않아. 이 지독한 후유증 때문에 난.